네, 안녕하세요. 어, 배쿡스 점장 심성민입니다. 어, 지금 배쿡스 여기 바를 잠깐 오늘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짧게, 짧은 <laughs> 짤로 어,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셨을 때 하이볼이 어떻게 나가는지, 네, 그 과정을 짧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 네, 여기 배달용 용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생적으로 이렇게 비닐에 다 쌓여져 있습니다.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배쿡스, 네, 이, 네, 로고 스티커를 먼저 여기에 부착을 해줍니다. 투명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먼저, 어, 얼음을 여기 담아줍니다. 네, 얼음은 한 스푼 정도. 네. 시원하게 하이볼 드셔야 되기 때문에, 네, 담고, 자, 여기 지금 하이볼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버를 위로 올리면 탄산수만 나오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하이볼이 나오는데, 어, 하이볼에 들어가는 원료가 지금 위스키 그리고 탄산수 비율이 사 대 일로, 네, 위스키가 일이고 탄산수가 사의 비율로 자동으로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됩니다. 네, 한번 좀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자, 천천히. 야, 탄산이 많다 보니까 거품이 있죠? 조금 멈춰졌다가 다시 채우고 있습니다. 아우, 시원해. 네, 맛있는 하이볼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또 용기가 덜 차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네, 좀 꽉 채워서 웬만하면 드리고 있습니다. 적정량을, 네, 채우고 있고요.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배달 나갈 때 흔들려도 이 내용물이 나오거나 쏟기면 안 되기 때문에 캔을 넣어서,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캔시머라는 기계인데요. 어, 공압을 해줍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먼저 얹, 얹고 나서, 어, 수평을 저희가 항상 확인하고 <laughs> 작동을 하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스타트를 누릅니다. 와, 되게 빠르죠? 네. 바로 이렇게, 어, 완성이 됐습니다. 배쿡스에서 나가는 하이볼. 네. 흔들어도, 네, 전혀 쏟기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드시는 집까지 이렇게 배달이 되는 겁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배쿡스 하이볼 배달 나가기까지 과정 짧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